그래도 지금까지 처음, 그, 몇천 판 하면서 처음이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떡볶이를 만들 건데요. 이렇게 준비물은 탄산염소, 커터칼, 빨간 색깔의 물감, 그 다음에 어, 아, 잠깐만요.
응, 상관없어. 그럼 난 카타 이거 카타 할까? 그래, 씨발, 해.
물풀,
알아서 해, 씨발.
그리고 또 섞을 거랑 섞을 곳이랑 섞을 것, 그 다음에 음, 이 정도면 되고요.
아, 씨발, 진짜 존나 산또라이 만나가지고.
이제 만들게요. 저 미리 아까 사고를, 사고가 너무 많아서 얼굴 보이는 사고가 너무 많아서 미리 만들었는데 사고가 많아서 그때는 다 찍었었는데 망해서 다 삭제했어요.
버그 주긴 했는데.
일단 이거 접시를 만드는 법을 잠깐만 볼게요.
응,
이렇게 동그랗죠? 누르고 네모나게 만들어주면 돼요. 가운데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떡은 다 들어있죠. 이렇게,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하시면 되고요. 떡 이제 만들 거예요. 당연히 여긴 필요 없죠. 떡이 잘 안 만들어져서 그냥 막 만들려고. 자르고 자기가 그냥 원하지 않아도 어차피 나중에 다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떡을 넣어보겠습니다. 어묵 같은 것도 넣으면 돼서 좀만 더 잘 안 보이네요. 여기서 좀만 더 잘랐습니다. 또 넣습니다.
이렇게 안 되나? 돌면 안 돼.
음, 네 개면 될 것 같아서 또 자르고 맙니다.
어, 그러네.
이 정도는 되고요. 떡은 다 됐고요. 이제 남은 걸로 어묵, 어묵을 만들게요.
이들. 근데 카타.
어묵이랑 어, 파를 만들 건데 파는 이미 만들어져 있어서요.
소환 쳤다. 내가 칼 허락해서 잘했는데.
아, 그냥 파도 다시 만들게요.
그래?
일단 어묵, 아 맞다. 이거 고동색이 아니라 황토 색깔 준비해주세요.
너 신발 바꿔 가야 했나? 카타는? 거의 그렇게 하던데.
나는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 물감을 섞습니다.
뺨, 뺨, 뺨.
언제나 거의 거의 나오는
아, 진짜 탕또라이 기분이 아직도 느껴져.
그 뭐였지?
아,
물풀이랑 이 물감인데 어쩔 수가 없어요.
아까 그 말파 존나. 나도 나중에 프로 할 때까지 이렇게 할 거야.
근데 막 할 때 잠깐만요.
말파가, 말파로 하니까 더 짜증나.
이제 섞어줍니다.
씨발, 돌덩이 새끼야. 어, 씨발. 이번, 이번 판 레드 내가 먹어야지. 전판 짜증났으니까.
이렇게 어묵 색깔이 나올 때까지 해줍니다.
Q, 큐더블유 맞지, 여기도.
그리고 이제 됐죠? 이거를 꼭 눌러주세요.
삐용, 삐용, 삐용.
그냥 꾹꾹 눌러주시고요.
음,
이제 자릅니다. 아무렇게나 아이고, 아무렇게나 잘라주시면 돼요. 언제나 아무렇게나 아무렇게나 어묵을 잘라보겠습니다.
이렇게 어묵을 그냥 귀찮아서 그냥 찢어도 돼요. 그냥 전 찢어야겠다.
이렇게 음파 좀 날려봐.
이렇게, 이렇게 많이 피하지 않으니까 조그만하게 찢어주시는 게 좋아요.
뭐,
음, 원래 다 칼로 잘랐었는데 이번에는 잘 안 되네요. 이렇게 잘 이렇게 잘랐습니다.
어허, 어허.
이제 다 했고요.
플래시뱅 이드.
이제는 아 이거 떡이었잖아. 아, 까먹었.
이거 깎고 싶네.
아이고, 어, 만든 게 좀 실수 덩어리예요.
광희 축제.
됐고요. 이번에는 이 정도만 조그맣게 해주세요. 일단 처음에는 조그맣게 하고 초록 색깔 펜으로
국차규.
쪽으로 섞어줍니다.
미, 미드 정글이 제일 중요해.
원래 천일점도가요 색깔이 연하게 나와서 이게 원래 민트 색깔이었는데 저희가 처음에 실수로 조그맣게 해서 했는데 이렇게 초록 색깔이 나오더라고요.
국차규고. 미드.
진짜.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여기 또 네 개로 찢어줍니다.
괜찮, 괜찮.
원래 잘라줍니다인데
국차규, 국차규.
자르는 게 잘 안 돼서 맘처럼. 제가 이제 소스를 만들게요. 소스가 좀, 좀 중요하죠?
럭스가 미드 배웠어, 십일 렙 때.
여기다가 빨간 색깔 물감을, 아 맞다, 섞을 거 필요 없었다.
아, 이거 존나 컸을 텐데, 럭스.
죄송해요.
이렇게 요구 두 개나 사갖고 왔단 말이야?
이렇게 빨간 색깔 물감을 좀 짜주고요. 이제
뭐 개소리야.
아이고, 물풀을 집어넣습니다. 물풀을
일어나 맞아.
쭉 해서 물풀을 이제 기다리시면 돼요. 물풀을 좀 넣어놓고요.
여자 많아.
이제 섞을게요.
아,
섞을 것으로 섞습니다.
아하.
이거는 원래 딸기 토핑 만들 때 썼던 거예요.
아하, 아하.
제가 나중에 딸기 토핑도 엄청 쉽게, 다른 사람들보다 진짜 쉽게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제가 원래 쉽게 쉽게 만들거든요. 어렵게 만든다고 다 좋은 게 아니라서.
일단 씨에스 세 개 먹었어. 비음, 비음, 비음.
여러분들 다 아시죠? 솔직히 막 엄청나게 많이 하시는 분 없어요. 저는 바니쉬도 없고 뭐 이런 것도 없어서 그냥 막 이런 걸로만 하고 있어요.
아이고, 내 큐가 어디서 터질지 모른단 말이야. 어디까지 갈지.
됐고요. 짠! 이 양념 다 만들었어요. 양념을 다 만들었어요. 이제 떡 투하. 떡을 일단 두 개만 투하해볼까요? 그 다음에 이제 파도 투하. 어, 차례는 상관없어요. 다 두 개씩만 일단 넣어볼게요. 두 개씩만 넣어보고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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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섞어서 줍니다.
어, 나 존나 정신인가 봐. 럭스 위로 들어왔어. 야, 럭스 존나 힘드네.
이제 나머지 떡은 지금 제가 떡을 또 넣고요.
거리가 너무 길어서 큐로 드리블로 할 수가 없어.
얘네들은 좀 보이는 떡. 그 다음에 어묵도 다시 한 번, 파도 다시 한 번.
이렇게 넣어줍니다. 솔직히 오늘 잘 된 것 같아요. 하나, 이제 끝입니다.
아, 씨발, 방금 그걸 없어. 진짜 떴다 안 보여.
끝. 안녕히, 안녕히 계세요. 나중에 또 봐요.